안녕하세요. 쑥쑥 안숙입니다. 오늘은 시흥 관곡지 연꽃 테마파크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시흥시는 관곡지가 갖는 상징성과 역사성을 기리기 위하여 관곡지 주변 19.3h의 논에 연꽃 테마파크를 조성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재배단지 주위로 산책로와 자전거 도로를 조성하여 시민들이 즐겨 찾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연꽃은 7월 중순부터 피기 시작하여 8월 중 하순경에 절정을 이루며 9월 중 하순까지 감상이 가능합니다. 관곡지는 1986년 3월 3일 시흥시 향토유적 제8호로 지정되었습니다. 못의 규모는 가로 23m, 세로 18.5m입니다. 조선 전기의 문신이자 농학자였던 강희맹이 명나라에서 연꽃씨를 가져와 이곳에 심은 뒤 널리 퍼지자 이 지역을 연성이라 불렀다고 합니다. 은휴정, 여기가 은유정이래요. 안동권씨 화천군과 종중의 증언에 의하면 이곳 관곡지 동북쪽 언덕에 있었던 것으로 추정된다. 여기는 백련, 가운데는 홍련. 아, 많이들 왔네요. 연꽃 산책 누리길. 호조벌 디딜방아. 디딜방아네 여기는. 디딜방아는 발로 밟아서 곡식을 찢거나 빻는 농기구입니다. 학군의 연농장은 개인 사유지입니다. 멋지다. 홍련이 너무 예쁘다. 네, 그냥 왔다 갔다 해야 돼. 이 안에 곧 떨어질 것 같다, 물방울이.
비가 오면은 그 떨어지는 거 아니야?
와, 그렇죠. 빗물이에요, 이게. 야, 진짜 이쁘다. 오늘 너무 여기 잘 왔어요. 카메라 매니아들이 많이 오셨네요. 정말 볼만합니다. 도라지가 흰색하고 보라색이 있는데 너무 이쁘네요. 아이고, 참외밭이라 참외 따갈까봐 문을 잠궈놨네. 이쪽으로 쭉 가면 생태공원이고 오른쪽으로 가면 물왕저수지입니다.
응? 여기 자전거 타는 사람이 많네. 연잎이 엄청 커, 여기는.
되게 크네.
이야, 이거 저기 양산 안 가져온 사람은 이거 하나 뜯어가지고 쓰고 다니면 되네.
우산 양산.
아, 이쁘다. 이 명함에 연꽃이 키가 무지 커요. 제 키만 하네. 아, 여기 좋네.
어?
네? 저기 생태연못, 둔봉, 논이나 밭의 한쪽에 물이 나는 곳을 파서 조그만 엉덩이로 만들어 놓은 곳으로서 논 생태계 유지에 매우 중요하며 논의 생태계 저장고, 지하수 함양, 홍수 조절 등의 역할 및 다양한 생물들의 서식 및 피난처, 먹이 공급 장소입니다.
멋있네요, 여기. 이거 미꾸라지 있으면 저거 다 잡아먹는데 안 잡아먹어. 미꾸라지 있나 봐.
이곳에는 붕어, 개구리, 미꾸라지, 우렁이 등 다양한 어귀와 꽃창포, 무스카라, 기열바타, 가시연 등 수생식물이 살고 있으며 많은 수서 생물들이 생태계를 유지하는 과정을 지켜볼 수 있는 생태학습 공간입니다.
미꾸라지가 있으면 저거 다 잡아먹어, 저거. 뭐.
섭다리는 삼나무를 엮어서 만들어 놓은 다리. 아, 길이가 33m, 폭이 1.5m래요. 옛날부터 섭다리는 나룻배와 더불어 유일하게 강을 건널 수 있는 교통수단이었습니다. Y자 모양의 나무를 거꾸로 박고 그 위에 소나무와 참나무를 얹어 골격을 세우고 다시 바닥에 솔가지를 깔고 흙을 다져서 만들었습니다. 아, 못을 하나도 쓰지 않고 도끼와 끌만을 써서 기둥과 들보를 짜맞추는 공법을 사용했습니다. 지네발을 닮은 섭다리는 늦가을에 놓았다가 여름 장마철에 떠내려가 사라지는 우리나라 전통의 다리입니다. 결국은 장마에게 떠내려가는 거네. <laughs> 다리가 너무 예쁘잖아. 백년이 너무 예뻐.
가만 있어, 저기.
아, 여기는 수련이 예쁘네.
빨간색이 다 진해서
이거 예쁜 것 같은데?
아, 여기 싱그럽네. 연꽃이 너무 싱싱해. 이야, 진짜 예쁘다.
하나 드세요. 더우신데 1,000원씩에.
간식 있게 하나 먹을까?
예, 더우신데 하나 드시는 거 구경해요.
응?
이런 데 오면 하나씩 드시는 거 구경하시는 거예요.
아니, 이거 하나 샀더니 들고 다니는 귀찮아.
예, 더우신데.
그거를
뭘 먹는, 마시는 거예요?
그럼.
얼른 드셔야지. 쉬기 전에.
차에,
<laughs>
네? 그거 뭐 찬 거네.
예, 참.
이 나무가 으름나무네. 시원해 보이네. <laughs> 이거 보고 왔어요. 야, 아, 제14회 시흥 전국 사진 공모전이 있네요. 그래서 오늘 카메라 매니아들이 많이 왔어요.
Come along. And it feels so right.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Go and follow your heart. Doesn't matter how far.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Something's telling me this time. Baby, baby, now I know. Baby, baby, gotta go.
정말 예쁘다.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Something's telling me it's right. When you came to me, oh, I knew it's you, yeah, boy. The one to show me now and forever. No, you'll never be alone again. All day, oh yeah, all day. Please stay in my arms, boy. The one to show me if we're together. It don't matter if it rains. All day, oh yeah,
자,
이야,
all day. As long as
수정이, 예, 이렇게 아주 예쁘게 나옵니다.
그게 저기서 찍으셨나 봐요? 네. 어우, 5만 원씩이나 해요?
아, 이건 액자까지요.
<laughs> 네?
액자까지.
아,
이런 것은 10,000원, 이런 것은 20,000원, 이런 것은 30,000원, 이것도 30,000원. 수정까지 해서 전부 다 온 스튜디오에서 찍듯이.
가만있어 봐. 근데 좀 희미하네. 너무 밝아서 그런가?
아, 그게 아니고요.
어? 느낌이.
이게 햇빛에서 보니까 그렇고.
네.
이게 정상이에요.
아, 네. 알았어요.
Baby, baby, gotta go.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Something's telling me it's right. When you came to me, oh, I knew it's you, yeah, boy. The one to show me now and forever. No, you'll never be alone again. All day, oh yeah, all day. Please stay in my Arms, boy, the one to show me if we're together. It don't matter if it rains all day, oh yeah, all day.
여기 진짜 예쁘다.
As long as you're in my arms, boy. Don't worry if tomorrow, for now. You're everything in my day. I love the way you're like a song, you know my heart.
사진 잘 나왔는데 인사도 못해. 아, 저 나무가 의외로 좋았네.
'Cause you know me, know my heart.
저기.
You're everything in my day. I love the way you know my heart. Yeah, alright. The one to show me now and forever.
와, 바람이 살랑살랑 부니까 너무 좋네요, 오늘.
No, you'll never be alone. All day, oh yeah, all day. I can let you know that you're my boy. The one to show me if we're together.
여기가 좋지 않아요? 이쪽으로 오세요.
It don't matter if it rains.
이쪽.
I will love you every day.
와, 그거는 얼마짜리예요?
As long as you're in my arms, boy. The one to show me now and forever.
여기 좋네, 그죠?
No, you'll never be alone again.
야, 와, 진짜 예쁘다.
All day, oh yeah, all day. Please stay in my arms, boy.
아, 저기가.
The one to show me if we're together.
네.
It don't matter if it rains. All day, oh yeah, all day.
아, 오늘 진짜 잘하네요, 여기.
As long as you're in my arms, boy.
<laughs> 너무 좋죠? 예. 양산 좀 멋있게 써보세요. 여기도 담아보게. 아, 예쁘시다.
Do you want to know?
아, 분위기도 좋고.
Well, I've been thinking about you.
<laughs>
And I think I have to listen.
됐죠? 네.
Because
응?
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사진이요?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won't you come along? And it feels so right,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아, 시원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나와 계시네.
Go and follow your heart, doesn't matter how far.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Something's telling me this time.
작품 좀 보고 가야지.
Baby, baby, now I know. Baby, baby, gotta go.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연꽃 전국 학생미술대.
Something's telling me it's right. When you came to me, oh, I knew it's you, yeah.
아유,
Boy, the one to show me now and forever.
2020년도
No, you'll never be alone again. All day, oh yeah, all day.
그린 거네.
Please stay in my arms, boy.
사진이 아니고.
The one to show me if we're together. It don't matter if it rains.
아, 여기 나름대로 이쁘네요.
All day, oh yeah, all day.
그죠? <laughs>
As long as you're in my arms, boy.
아,
잉어 있나 봐, 잉어.
It's you and me on this beautiful day.
그죠?
And I'm smiling, holding on to you tight. I guess our hearts cannot lie.
넓다, 여기도.
And it feels so right.
어린이 생태놀이터, 메뚜기 놀이대, 통나무 징검다리, 세족장, 우물펌프, 허리재기, 숫자 놀이판, 통나무 기재기, 출렁다리, 미니 텃밭, 곤충 호텔 등의 어린이 생태 체험 공간입니다.
Me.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자생화식물원, 사계절 자생식물 등을 관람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I knew it's you, yeah, boy. The one to show me now and forever. No, you'll never be alone again.
와, 바람이 너무 불어.
Oh yeah, all day.
너무 멋지죠?
Please stay in my arms, boy. The one to show me if we're together. It don't matter if it rains all day, oh yeah, all day.
연꽃도 보고 자생식물도 배우고 2020년 자생식물 해설 프로그램 일시는 매주 토요일 1일 5회차 운영합니다.
Everything in my day.
회당 10명 사전 유선 접수 및 당일 현장 접수하면 됩니다.
그 나무는 어떻게 하는지.
I love the way you know my heart,
이쁘네.
The one to show me forever.
좋아하시죠?
No, you'll never be
<laughs> 어머나, 여기는 장독대도 있어요.
let you know that you're my boy. The one to show me
아, 집에도 이렇게 해달라고 주문하면 되나 봐. 주택 사는 분들.
As long as you're in my
이 나무가 좋네. 쭉쭉 뻗은 게 이게 무슨 나무예요?
No, you'll never be alone again.
응?
All day, oh yeah, all day.
아, 속세라 그러네, 여기. 네, 어머, 저 나무 같기도 하고 특이하네.
이거요?
네.
혼자가 만지면,
예? 만지면 뜯어질 것 같아요. <laughs>
아, 분재가 얼마나 많아.
좋아요.
Do you wanna know?
네, 지금까지 쑥쑥 안숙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